Hola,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형용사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페인어의 명사가 남성, 여성, 그리고 단수, 복수 네 가지의 형태로 변화함에 따라서 형용사도 네 가지의 형태로 맞춰주어야만 하는데요. 자, 형용사는 명사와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는 오화 법칙을 따르게 됩니다. 즉, 오로 끝나면 남성을 휴식해주, 수식해주고 아로 끝나면 여성을 수식해주는 이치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우리 bonito라고 하는 형용사가 있다. 그러면 예쁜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남성 명사를 수식을 해준다. 뭐 예쁜 책, 뭐 책의 표지가 굉장히 예쁠 때 예쁜 책이라고 할 때 이 명사가 남성 명사니까 형용사도 남성으로 맞춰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여성 명사, 네, casa, 집이 되는데 그러면 bonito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그쵸? bonita라고 끝에 어미를 맞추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형용사는요, 이렇게 오화 법칙을 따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 오화 법칙에 해당하지 않는 형용사들도 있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그냥 그대로 사용을 해주게 돼요. 자, 일단 모음 중에는 에로 끝나는 아이들이 많고요. 그 다음에 자음으로 끝나는 명사 아니죠. 형용사들은 이렇게 그냥 있는 그대로 수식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일단은 에로 끝나는 예시로 어, 우리 교재에도 나와 있는 흥미로운 이라는 형용사 interesante로 예시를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어, 재밌는 책, 흥미로운 책이라고 한다면 네, 그냥 그대로 libro 넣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뭐 어, 어떤 그 바르셀로나의 가우디 건물처럼 흥미로운 집이라고 한다면 네, casa 그대로 사용을 해주고요. 이 interesante의 어미는 오나 아로 바꿀 수가 없이 그냥 그대로 유지를 해주게 됩니다. 즉, 오화 법칙에 해당하면 그냥 남성이면 남성 명사대로 형용사가 수식을 해주고 또 여성이면 여성대로 끝에를 맞춰주면 되는데 오화 법칙에 해당하지 않는, 즉 오로 끝나지 않는 형용사들, 에로 끝나거나 자음으로 끝나는 형용사들이 대부분이 많은데 이런 형용사들은 그냥 그대로 남자든 여자든 둘 다 똑같이 네, 사용을 해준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이 번의 예시에서 보셨다시피 스페인어의 형용사는 명사 뒤에서 수식을 해주게 되는데요. 그런데 명사 앞에서 수식을 해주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어떤 아이들이 있냐? 바로 어, 숫자, 그리고 지시, 그리고 소유를 나타내는 형용사들이 그러한데요. 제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도 잘 나와 있지만 어, 이렇게 쓰니까 뭔가 이상해 보이네요. 글씨가 숫자, 그리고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지시, 지시해주는 형용사, 그리고 소유, 네, 소유를 나타내는 형용사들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두 권의 책이라고 얘기를 한다면요. 책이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는다는 거죠. 영어처럼 네, two books라고 얘기를 하겠죠. 네, 이라는 숫자는 dos가 되고요. 책도 복수로 맞춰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권의 책, dos libros 이렇게 얘기할 때는 두 권의 라고 하는 형용사가 명사 앞에 붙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더불어서 지시 형용사라는 거는 이 책, 그 책, 저 책 이런 식으로 지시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형용사들을 의미합니다. 영어로는 this나 that에 해당하는 형용사들이 되겠죠. 자, 스페인어로 this가 este가 되기 때문에 이 책, 뭐 이 책 얼마예요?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는 este라고 지시 형용사가 명사 앞에 붙게 된다라는 점을 보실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소유라는 것은 누구의 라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만약에 나의 책이라고 할 때에도 mi, 나의 라는 말을 써주고 그 다음에 libro 라고 써주게 된다. 즉, libro mi 라고는 안 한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고 소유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후치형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mi라고 생기진 않았고 뒤에 mío 라고 변화하게 되는데 이 부분도 나중에 차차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소유사는 전치형 소유사, 즉 명사 앞에 붙는 네, 형용사를 의미를 한다라는 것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어, 형용사가 오화 법칙을 따르고 오화 법칙을 따르지 않는 아이들은 복수. 그쵸? 단수냐 복수냐 이것만 바꿔주면 되고, 그 다음에 명사 앞에서 붙는 이런 세 가지의 형용사들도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시는데요. 이런 아이들을 어, 명사 앞에서 의미를 한정시켜준다 라고 해서 한정 형용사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한정 형용사가 아닌 이외의 아이들은 그냥 품질 형용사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형용사는요, 때에 따라서 두 가지의 의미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예시로 자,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진 아이들 보시면은 어, 예시로 먼저 우리가 음, 뭘 볼까요? 네, viejo 먼저 보도록 할게요. viejo는 의미 자체가 오래된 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이든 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즉, 첫 번째 의미 또 두 번째 의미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자, 이 두 가지의 의미를 구별하는 방법으로서 이 형용사가 명사 앞에 위치할 수도 있고 명사 뒤에 위치할 수도 있고 그렇게 내 위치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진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함께 해보도록 하죠. 자, amigo 친구예요. Amigo viejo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viejo amigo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의 의미의 이 viejo가 원래 갖고 있는 두 가지 의미 중에서 원래대로 형, 형용사가 명사 뒤에서 붙게 되면 이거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법칙대로 형용사가 명사 뒤에서 쓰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 더 약간 객관적인 의미로서 사용이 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즉, 이 viejo의 의미 중에서 이 이때에는 음, 나이든, 네, 나이든이라는 의미로서 사용이 될 수가 있는데, 즉 누가 봐도 좀 객관적으로 좀 나이가 있어 보이는, 네, 나이가 많이 먹은 거는 물어봐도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때 이렇게 앞에 명사가 형용사 뒤에 붙은 게 일반적인데 일반적이지 않고 형용사가 앞에 갔다면 이때는 좀 더 주관적인 의미로서 사용이 된 뉘앙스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요, viejo amigo 하게 되면 오래된, 네, 오래된 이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친구긴 친구인데 오래됐다 라고 하는 것은 좀 상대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한테는 한 일, 이 년 알고 지냈으면 오래된 친구이고 어떤 사람한테는 한 십 년은 알고 지내야 네, 오래됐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나이 들었다라는 것은 객관적으로 나이가 좀 상대적으로 있느냐 없느냐는 네, 판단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더 그렇게 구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렇게 의미가 두 가지인 형용사들은 네, 원래대로 명사 뒤에 위치하면 좀 더 객관적인 의미로서 사용이 되고 또 명사 앞에 위치해버리면 주관적인 의미로서 두 개 가지고 있는 의미 중에서 그렇게 구별해서 쓰일 수가 있다 라고 참고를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결국에 오늘 배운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요. 기본적으로 오화 법칙, 그리고 그냥 남녀 구분 없이, 구분 없이 사용하는 형용사들, 그리고 앞에 위치하는 형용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형용사의 의미가 두 가지가 있어서 위치를 앞에 붙이느냐 뒤에 붙이냐에 따라서 구별을 해주는 형용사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우리 본 강의에서 그리고 다음 인트로 강의에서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Hasta luego.